다음, 그 실제에서도 게임을 잘 해야 될까? 영향이 갈까? 약간 이런 느낌으로 궁금해서.
해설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잘하시면 좋죠. 왜냐면 아랫단에서 놀면서 이제 게임을 하면서 보지 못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수준이 높아지면 그만큼 보이는 게 다르고 이제 tactic을
네. 어.
음.
이해하는 이해도가 달라지잖아요. 그래서 거의 선출들이 해설을 하는 이유가 거기 있다.
음. 네.
이렇게 보시면 돼요.
음.
아.
캐스터는 그 정도는 아니고 흐름을 파악하는 정도만 돼도 되는데 해설은 조금 다를 수 있다.
네. 아.
어.
잘할 필요는 없는데 잘하면 좋긴 하겠죠? 잘하면 더 많이 보이겠죠?
네.
네.
그러면은 왁굳님의 <laughs> 게임 실력으로 해설을 하게 된다면은
어, 엔젤님께서 잘하시겠다.
네.
잘 하실 수 있을까요?
네.
근데 왁굳님도 말을 잘하시잖아요.
해설은 불가능하죠.
음.
<laughs> 아. 그래도 말을 엄청 잘하시는데 안 되나요?
그러니까 이거는 어, 어, 캐스터는 되세요. 왜냐?
음.
음.
진행을 할 줄 알잖아요.
어.
그러니까
음.
네.
전체적인 이 게임에 대한 방향에 대해서 뭔가 몰라도 아는 척을 하면서 진행은 할 수 있으나 실질적으로 왜 이런 선택을 했으며 이런 선택이 무엇을 가져올지를 어떻게 아이언이 해설합니까?
네.
아. <laughs> 불가능.
자, 불가능하고요.
음.
너무 딱 잘라서 말하실 줄 몰랐어요.
네, 그리고 심지어 이제 아이템에 대한 아이템을 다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.
아, 맞네, 맞네.
네,
그렇잖아요.
맞아요.
이 아이템이 어떤 식으로 쓰이고 왜 이걸 썼고
아이템.
음, 음, 음.
이렇게 해서 이게 뭐 어떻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를 몰라. 본인이 쓰는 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해설을 하나.
응. 그럼 엔젤님 가끔 옆에서 훈수 마려우신 적 있으신가요?
그래요. 이제 발로란트는 확실히 좀 왜, 왜 이렇게 하지? 약간 이런 그런 게 좀 많은데 근데 워낙에 또 아시다시피 훈수 듣는 거에 되게 음, 뭐 진저리를 치기 때문에 이제 아, 안 해요. 자꾸 나가라고 막 진짜로 그 막 나가세요 했는데 제가 안 나간다.
음.
그러면 마이크로 얘기 안 하고 손짓으로 나가라 그래요.
네.
나가라. 진심으로 나가라 그래요.
너무해, 왁굳형.
진짜 싫어해요. 엄청 싫어해요. 훈수 듣는 거. <laughs>
음.